사실 여러분, 고백할 게 있어요. 전 한국 사람이에요. <laughs> 웬 뜬금없는 고백이냐고요? 제가 처음에 중국어를 시작했을 때가 이십 년 전, 스무 살 때. 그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아니 뭐야? 이건 그림이야? 한자가 너무 많고 다 외우래. 그래서 너무 정말 너무 짜증이 나서, 여러분 어떻게 외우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당시만 해도 정말 빽빽이 아십니까? 빽빽하게 맨날 쓰면서 외웠어요. 근데 어느 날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펜을 집어 던졌죠. 너 한자 짜증나. <laughs> 근데 어느 날 한자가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요 한자가 샤모, 사막. 아세요 여러분? 샤모, 사막을 제가 외우고 있었는데 너무 안 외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펜을 집어던지고, 아 뭐야, 한자 샀는데 아니 사막인데 물이 왜 이렇게 많아? 궁금증을 던졌는데 그 한자가 저에게 미나야, 날 분석해봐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처음으로 한자를 분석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. 아니 사막 왼쪽 보세요 여러분. 물이 있죠. 그 다음에 모 옆에도 물이 있죠. 근데 그 옆에 살짝 봤더니 사막에는 물이 적다라는 적을 소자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옆에 있는 것들은 없을 막이었어요. 제가 찾아봤더니. 그래서 사막이란 물이 적고 물이 없는 곳, 그래서 사막이었습니다. 정말 정말 너무 소름, 정말 전 너무 소름이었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한자를 뜯어봤죠. 그랬더니 한자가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다 이유가 있어서 의미를 주려고 소리를 주려고 걔네들이 거기에 함께 있더라고요. 그렇게 그림처럼 외우니까 한자가 너무너무 잘 외워졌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는 파트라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. 청취 같은 경우 우리가 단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?
이 청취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쓰면서 외우려고 하세요. 전 이거 못 씁니다. 전 나중에 쓰기 위해서 이거는 쓰면서 외울 거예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요. 청취는요, 여러분한테 쓰세요 라고 하십니까? 아닙니다. 그것은 쓰기 문제입니다. 청취 같은 경우에는 너 이거 들어봐. 그리고 한번 소리를 맞춰봐 입니다. 그리고 우리 어떻게 공부하겠습니까? 그렇죠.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. 한자를 읽을 줄 알아야지 그 다음에 소리를 딱 들은 다음에 아, 이거 정답이로군 이라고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이 많이 읽는 거고요. 그 다음 물론 본문 내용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보기의 내용도 정말 중요해요. 이 시험을 출제하는 분이 아니 오 급 학생이라면 이 정도 단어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것들로 내기 때문에 그래서 보기 어휘를 정말 열심히 같이 읽으셔야 됩니다.
그렇다면 독해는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?
독해도 파트가 있어요. 일 파트, 이 파트, 삼 파트, 퀴즈입니다. 이 세 개 중에 여러분들 어휘 의미를 물어보는 건 바로 무엇일까요? 바로 일 파트가 되겠죠. 우선 이, 삼 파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한테 독해력을 묻습니다. 문제가 되게 막 길어요. 그리고 어려워요. 그래서 이런 어려운 문제들, 이런 긴 문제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문장 속에서 답을 제대로 찾을 수 있는지 그런 독해력을 묻는 것이 이, 삼 파트이지 너 이거 무슨 뜻이야? 의미를 말해봐 라고 물어보지 않습니다. 그것은 어디서? 독해 일 파트에서 물어봅니다. 일 번 물어보는 게 이게 무슨 뜻이야? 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랑 짝꿍 되는 건 누구야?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짝꿍 단어들을 같이 외우셔야 되는데 외우실 때 무작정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기간을 가지셔야 됩니다. 나는 두 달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한 달 반 정도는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정리하면서 쓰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 이 정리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. 이런 단어들을 정리했을 때 나중에 이게 어, 익숙하네? 어, 이거 정리했었네? 이런 마음이 들게 돼요. 자, 요런 순간 아마 한 달 반 이후일 것 같은데요. 요런 순간에 그때 쓰면서 외우셔야 돼요. 그게 바로 이제 독해 어휘 공부 방법이에요.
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느냐? 바로 이어지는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럼 쓰기 같은 경우에는 어순 배열 문제와 함께 원고지 쓰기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원고지 쓰기 같은 경우에 구십구 번 단어 다섯 개 주어지고 여러분한테 원고지 팔십 자 내일 한번 쓰세요 이런 질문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어휘량을 가지고 계시지 않는다면 쓸 수가 없어요. 그 어휘량을 그 한 문제 푼다고 막 실력이 막 쭉 올라가고 이런 거 절대로 아니에요. 어디에서 어휘량을 찾는 겁니까? 바로 쓰기 독해 일 파트에서 독해 일 파트 공부할 때 그때 어휘량을 같이 키워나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독해와 쓰기가 이렇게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쓰기 이 파트 그림 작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랑 굉장히 동떨어진 이상한 주제를 내는 것이 아니에요. 우리 일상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주제들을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과 관련한 패턴들을 외우신다면 시험장 가서도 옆에 친구들이 어, 어떡하지? 나 못 쓰지? 이러고 있는 순간 여러분들 자신 있어! 너 못 쓰는구나. 난 다 쓸 수 있어! 라고 아마 꼼꼼하게 다 채우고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휘는 물론 여러분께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사 급은 천이백 개, 오 급은 천삼백 개, 그래서 오 급은 합쳐서 이천오백 개를 내잖아요. 그러니까 이천오백 개다 라는 이런 말만 들으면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들다라는 마음 들 수 있지만 다 방법이 있어요. 공부해야 될 단어와 하지 말아야 될 단어들, 쓰면서 외워야 될 단어와 쓰지 않아도 되는 단어들, 소리를 기억해야 할 단어와 아니면 소리는 필요 없는 단어들, 이런 것들은 분명히 구분되어 있습니다. 그런 구분은 누가 해주는 겁니까? 바로 제가 구분시켜 드리는 거니까 저 믿고 어휘 공부도 걱정하지 마시고 강의를 함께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걱정 말아요, 여러분.